이승만 대통령하고 그 박정희 대통령의 차이점을 얘기해 드릴게요. 이승만 대통령은요, 그 대한제국 시대 때 대한제국이 그 미국에 있었어요. <clears throat> 그때 그 민주 쪽을 지향하다가 감옥에 투옥돼요. 조선은 그 민본주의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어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박정희 대통령은 이제 일본군 소위로 갔잖아요. 그 일본이 이제 대한제국 소속이었는데 실질적인 그 조선의 중앙부처죠. 거기서 이제 황국 식민 그 가입하고 충성을 하겠다는 게 민본이에요. 민본. 그래서 이승만하고 박정희 차이는 민주를 택했느냐, 민본을 택했느냐, 그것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그 역사를 제대로 본 것이고요. 그 여러분들이 모르는 그 일제 뭐 그런 친일 그거하고는 그건 여러분들이 무식한 소리예요. 어, 조선이 그 여러분들이 그 미국에 있다는 것도 모르잖아요. 그걸 모르면서 무슨 놈이 역사를 얘기해요. 안 그래요? 그 일본 천황은요, 그 조선 중앙부처를 지키는 이제 사 대 천황을 얘기해요. 그 좌청룡, 우백호, 북현무, 남주작. 거기에 각 천황이 있었습니다. 이상이에요.